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주첩경의 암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주첩경을 보면 갑은 저요, 을은 견이고 병화와 무토는 신금이고 정화와 기토는 미고 그 다음에 경금은 사화를 보게 된다. 또 신금은 용이고 임수는 인목이고 계수는 축토를 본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십간의 암록은 이와 같은 별이다 이거죠. 그래서 갑일생이니 이 돼지저자가 뭐냐면 이 해를 뜻한다 그랬죠. 해를 보거나 해수, 그 다음에 을일생이니 계를 보거나, 그러니까 술토죠. 병일과 무일생이 신금을, 그러니까 원숭이를 보거나, 또 정화일주나 기토일주가 미토를 보거나, 경금일생이 사화를 보거나, 또 신일생이 진토를 보거나, 또는 임일생이 인목을 보거나, 계수가 축토를 보거나 한 자는 암록일생으로서 평생 금전에 궁함이 없고 또 역경에 처하였다가도 뜻하지 않은 암조가 생긴다는 길상이다. 이 암조라고 하는 것은 조자는 도울 조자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조력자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암록의 구성을 보면 위 기성은 정록이 합하는 자리가 되는데 갑일생이니 록은 인목이다 이거죠. 그 자기 뿌리예요. 그래서 그런데 인목이 해수와 육합이 되는 것이고 또 을목의 록은 묘요. 저 같은 경우는 을묘일주죠. 그러니까 제가 건록을 깔고 앉아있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좀 안정을 취하는 거죠. 그래서 그 묘목이 술과 합이 된다. 여기서 이 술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 이 술이 아니고 제가 얼른 고치겠습니다. 자, 이거예요. 고로 갑은 해를 보거나 을은 술을 각각 암록이라고 한다. 이하 동법이다. 이것은 뭐냐면 갑하고 을뿐이 아니라 병정, 무기, 경신, 임계가 모두 아까 위에서 설명하였듯이 그런 일지를 깔고 앉아있게 되면, 그런 오행을 깔고 앉아있게 되면 어때요? 아무도 모르게 나에게 조력자가 생긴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성은 우리가 정록과 합하는 자리인데 이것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갑목일주가 인이 뿌리인데 인목하고 해수가 육합이죠. 그런데 이 해수가 뭐냐? 갑목일주한테 어떠한 암록의 역할을 하냐면 생지로서의 암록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병화한테는 어때요? 사화가 록이기 때문에 사하고 신하고 합이 되죠. 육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병화는 신금의 병지가 돼요. 그 다음에 무토가 사화, 병화와 무토는 어때요? 공존한다 그랬죠? 화토 공존이기 때문에 같은 사화를 뿌리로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신금이 병지다. 자, 그 다음에 경금은 어때요? 신금이 자기 뿌리인데 신금과 육합을 하는 사화가 이분한테는 암록인데 생지에 해당이 된다. 또 임수일주는 해수가 뿌리인데 인목이 어때요? 인의 육합이죠. 그런데 임수한테는 인목은 병궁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할이 또 다 틀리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을목은 묘목의 뿌리인데 묘수를 합해서 술토가 암록인데 을목일주한테는 술토가 뭐에 해당이 된다? 묘지에 해당이 된다. 정화는 오화가 암록인데 오하고 미하고 육합이 되면서 정화가 이 미토가 대궁의 역할을 한다 이거죠. 그 다음에 기토도 똑같이 대궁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신금은 유가 뿌리죠. 그럴 때 유하고 진하고 어때요? 토생금으로서 암록의 역할하고, 그 다음에 신금의 묘지에 해당이 돼요. 그 다음에 계수는 자가 뿌리가 되면서 자하고 축이 육합이 되죠. 그런데 계수는 축의 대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보시면 특히 을목의 술토가 묘지가 되고 신금이 진토의 묘지가 된다는 것도 조금 약간 기억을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이 양간 같은 경우는 묘지를 잘 아는데 이렇게 음간 같은 경우는 묘지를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실전 통변에서 조금 뭐 헷갈린다? 뭐 이렇게 이해가 안 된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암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들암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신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유능한 재능이 있고, 왜냐하면 임수일주 입장에서는 인목이 뭐예요? 식신이잖아요. 그쵸? 또 여기서 또 갑목이 해가 편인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남이 잘 모르는 어떤 자기의 능력과 재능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 사주에 이런 것이 있으면 그 영향력은 더 크죠. 근데 저처럼 천을귀인도 없고 암록도 없고 귀인의 역할이 거의 없는 사람은 어디다가 의지를 해야 되냐면 대운이나 또는 세운에 우리가 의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어때요? 성명학과 명리학으로 라이센스를 받기도 했고 지금도 박사과정에서 라이센스를 얻기 위한 준비 중이지만 재물을 형성하는 과정은 다 누구나 틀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한테는 이게 술토가 뭐예요? 재성이 되죠. 그 다음에 또 재성이 되는 사람은 없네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 없더라도 운에서 오는 것을 갖다가 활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오행의 모든 글자가 골고루 있으면 좋지만 어찌 보면 우리가 오행이 불균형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운에서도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또 큰 인물은요, 우리가 오행이 조금 불균형한 사람들이 또 큰 인물이 많이 나와요. 오행이 또 골고루 있는 사람, 저 같은 사람은 어때요? 평범하게 살기 때문에 어떤 사주가 더 좋다, 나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암록이란 글씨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도와주기 때문에 인덕이 있고 또 은근히 우리가 기대했다가 포기했는데 재물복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뭐 천을귀인처럼 내가 뭐 심근경색이 와서 쓰러졌는데 누군가가 도와준다거나 비행기 안에서 응급처치를 필요할 때 비행기 안에 또 뭐 의사 선생님이 계셔서 구원의 손길을 받는다거나, 그래서 우리가 이 암록이 어느 육친이며 또 어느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이 되게 달라지죠. 우리가 도움받는 분 또는 그 시기도 알 수 있고, 그래서 이 암록은 뭐냐면 정신적으로나 또 물질적으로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귀인이에요. 뭐 장학금 받는 것도 내가 어디서 후원을 받았는데 내가 어디서 장학금을 받았지만 누가 주는지 모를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여러 단체에서 우리가 장학금을 받다 보니까. 그럴 때 나중에 알게 되면 내가 이 단체에서 장학금을 받았고 내가 나중에 취직을 해서 알고 보니까 내가 또 거기 사장님하고 인연이 있다거나 이런 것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그런 암록의 역할이 될 수가 있어요. 저도 가만히 보면 이 술년에 항상 제가 묘술 합의 되니까 술년마다 제가 부동산을 투자를 해서 재물에 대한 어떤 이익을 받았어요. 그래서 갑술년, 병술년, 무술년, 앞으로 또 경술년이 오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가 이 암록을 내가 암록인지 모르고 지나왔는데 이렇게 암록을 배울 때 한번 각 개인이 또 사주로 또 나뿐이 아니라 우리 뭐 자녀나 또 남편이나 부모님 거나 또 내 친구가 왜 이렇게 또 잘 사나 막 이런 거 볼 때도 우리가 이 암록이 있는지 한번 보는 것도 공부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록지라고 하는 것은 건록을 뜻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건록은 갑인일주는 어때요? 간여지동이잖아요. 그 다음에 경신일주도 간여지동, 또 저처럼 을묘일주도 간여지동, 신유일주도 간여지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간여지동이라고 하는 것은 건록인데 12운성으로 제가 뭐라고 가르치냐면 이제 35세에서 45세 에너지다. 이게 건록을 12운성을 해석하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 틀려요. 자기가 얼마나 임상을 했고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또는 내가 어떤 식으로 또 이해를 하느냐 다 각자 자기 역량이 틀리기 때문에 아마 방송을 들으시게 되면 헷갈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제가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서 강의할 때도 그런 식으로 하고, 그래서 35세에서 45세 정도 에너지니까 가장 내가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존심도 있고 주관이 좀 강하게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록을 깔고 앉아있는 것보다 오히려 내 사주에서 암록을 가지고 있는 것이 더 혜택을 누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혜택이 그러면 어떤 식으로 보느냐, 이제 제가 한번 여기다 또 도표를 그려봤는데, 자, 여기서 보면은 갑목이 해수가 뭐야? 편인의 역할이죠. 병화는 신금일 때 편재의 역할이고, 무토는 신금이 식신이고, 경금이 사화는 편관이고, 임수는 임목의 식신이고, 을목은 술토가 정재고, 정화는 미토가 식신이고, 기토는 미토가 비견이고, 신금은 진토가 정인이고, 계수는 어때? 편관이죠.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내가 일제 깔고 앉아 있을 때가 그 혜택은 더 크겠죠. 왜냐하면 배우자가 되니까. 배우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안전자에 우리가 배우자로 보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일주를 한번 따져보니까 병신일주가 있죠. 무신일주, 임인일주, 정미일주, 기미일주, 계축일주. 이렇게 자기 일주에 깔고 앉았으면 어때요? 자기가 배우자 덕이 있는 거죠. 배우자 덕이 있으니까 처덕이 있고, 또는 남편 덕이 있는 거죠. 남편 덕이 있고, 더군다나 또 이렇게 뭐 병신일주 같은 경우는 편재니까 뭐 내가 뭐 해외나 객지에서 사업과 관련해서 어떤 여성한테 도움을 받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또 이렇게 식신이 되면 어때요? 자식의 도움이거나 또는 남편이긴 하지만 또 자식도 되고 제자도 되고 후배도 되고 또 직원도 되고, 그렇죠? 또 그 다음에 여기도 임인일주죠. 그 다음에 여기는 정밀주는 식신이고 이거 비견이니까 계축일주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주에 있거나 일주에 깔고 앉아있을 때 특히 그것이 나한테 희신이나 용신에 해당이 될 때는 그 혜택이 더 커요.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제 주변에 이러한 그런 암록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가만히 보면 확실히 인덕이 있어요. 확실히. 제가 이렇게 가만히 보면 경금의 사화를 갖고 있는 분은 굉장히 잘 베풀어요. 베풀고 또 아주 유머도 좋으시고 또 그래서 존경을 좀 많이 받는 분이시고 또 을목일주가 술월에 태어나신 분 또는 기토가 밑으로 깔고 앉아있는 분 가만히 보면 술토는 어때요? 또 정재니까 여자잖아요. 또 여자 뭐 제자나 아니면 여성분한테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제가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확실히 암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인덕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암록을 충하거나 형하거나 공망이 되면 어때요? 아무래도 그 혜택이 좀 적겠죠. 그래서 만약에 남자 같은 경우에 내가 그 암록이 관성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뭐 아들의 도움이나 또는 외갓집의 도움이나 또는 직업과 관련해서 사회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뭐 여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뭐 배우자 또 외갓집도 되고, 또 이제 남자 같은 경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재성일 때 또는 식상일 때, 다 식상이면 또 남자는 또 장모님 덕이잖아요. 그쵸? 이렇듯이 우리가 그 암록이 내 사주에 있는지 한번 또 확인하셔서 그때를 기다리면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내년 같은 경우는 갑진년이 오죠. 내년에 갑진년이 오면 진토가 어때요? 아까 여기서 진토가 누구의 암록이었냐면 신금의 암록이었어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있죠. 신금이 진토가 암록이잖아요. 그러면 내 일주가 진토를 내 사주에 갖고 있게 되면 내가 암록이에요. 그런데 이거 되게 주의를 하셔야 돼요. 내가 사주에서 이 진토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희신이나 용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진토가 신금할 때는 이 진이 수의 묘지예요. 그러면 식상의 묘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식상의 묘지이기 때문에 이게 기신에 해당이 되면 내가 사업처를 접을 수가 있어요. 왜? 내가 활동 무대가 없어지니까. 그런데 또 뭐 이 신금이 나한테 뭐 재성이 되거나 또는 관성이 되거나 여러 가지 또 우리가 또 이렇게 대입을 해서 육친을 또 돌려가지고 또 우리가 활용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에 특히 신금일주 진토는 묘지가 되니까 건강도 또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죠.
괜히 잘못해서 사업 투자해가지고 돈 잃고 마음고생 하시지 마시고 내 사주에서 희신이 되는지 용신이 되는지 또는 충형이 되었는지 공망이 되었는지 그것을 또 한번 잘 살펴보시면 오늘 공부한 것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현재 사주첩경의 그 순서대로 나가고 있죠. 다음에는 또 다른 그 사주첩경의 진도에 맞춰서 나가고 또 가끔 가다가 또 이제 실전풀이를 할 수도 있어요. 또 물론 제가 또 성명학도 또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요새 조금 책을 마무리하느냐고 시간을 조금 많이 못 내고 있거든요. 박사과정 또 공부도 하고 하느냐고 여러분들 제가 좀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미리 올려놓은 거 다시 또 복습을 하신다거나, 지금은 명리지만 성명학 있죠? 성명학 또 지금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귀장술 같은 거 이런 것도 제가 올려놨으니까 많이 보시면 활용하실 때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